안녕하세요, 인테크의 사부작입니다. 가정의 달 5월입니다. 어린이날부터 어버이날, 스승의 날까지 쭉 이어지는 행사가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블루투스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는 노래방 시스템인데요. 예전에 제가 아이리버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 주변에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어요. 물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노래방 용도로 구매를 하시기도 했지만 태권도장 사범님들이 그렇게 많이 구매를 하셨습니다. 아이들 통솔도 하고 때로는 이제 노래도 한 곡씩 하기 위해서 구매를 하셨던 것 같은데요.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을 케어하는 공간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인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필립스 제품이고요. TAS2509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외관을 보시면 라이트 베이지 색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예쁘긴 한데 뭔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너무 좀 눈에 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라이트 베이지 색상은 집안 어디에 놔도 크게 튀지 않으면서 위화감 없이 어우러지는 그러한 컬러감이에요. 보시다시피 양 옆에는 마이크가 배치되어 있고요. 가운데에는 디스플레이 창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마이크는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위로 떼시면 스피커만 따로 둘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나는 마이크가 당장은 필요 없고 심플하게 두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필요할 때 여기다가 꽂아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위쪽에 보면 스트랩이 하나 있는데요. 움직여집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해놓으면 깔끔하게 둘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물리 버튼이 5개 있는데요. 가운데가 전원 버튼이고요. 오른쪽에는 조명 모드를 바꿀 수가 있고요. 그 왼편에는 플레이 일시정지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 끝에는 볼륨 up down 버튼이 위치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뒤편에 보시면 인터페이스가 좀 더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장 오른쪽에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요. 그 옆에 USB A타입 그리고 TF 카드, AUX 단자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에도 물리 버튼이 있습니다. 가장 위에 전원 버튼, 그리고 볼륨 up down, 그리고 이펙트 버튼이 있는데 이게 좀 신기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볼륨 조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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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최소 볼륨이고요. 하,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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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네, 최대 볼륨까지 왔습니다. 이펙트 버튼을 보면 하, 하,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들 케어를 직업으로 가지신 분들께는 굉장히 좀 재밌는 기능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을 실사용하면서 좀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게 마이크의 지향성이 전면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노래를 크게 틀어놓더라도 하울링이 잘 나지 않아요.
I'm gonna Give you all my heart. You're like a palace man.
지금 이 정도 거리에 있는데도 하울링이 나지 않는다는 것은 지향성이 위쪽으로 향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자, 마이크 한 개의 무게를 보면 81.7g, 본체도 695.5g, 마이크를 다 탑재하더라도 859.3g. 요즘에 가벼운 노트북들도 1kg가 다 넘어가기 때문에 정말 가볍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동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전용 파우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톤도 같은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기 좋습니다. 이렇게 마이크를 탑재한 채로도 들어가요. 이렇게 캐리어나 가방에 넣고 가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본체에도 C타입 단자가 있는데 마이크에도 C타입 단자가 존재합니다. 양쪽 다 하나씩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 충전기로 그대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본체 배터리는 2600mAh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디스플레이를 끄고 사용하면 최대 15시간까지 구동이 되고요. 디스플레이를 켜고 사용한다면 7시간 정도 구동이 됩니다. 마이크의 배터리 용량은 표기되어 있지 않은데요. 제가 사용을 해봤더니 크게 배터리 광탈 이슈는 없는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마이크와 본체의 볼륨이 따로 있기 때문에 노래를 하는데 아, 목소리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반주는 줄이고 마이크는 올려주면 되고요. 반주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 하면 본체에 있는 볼륨을 올려주시고 마이크는 좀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놀랐던 부분은 스피커 음질입니다. full range 66mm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는데 노래방 마이크, 노래방 스피커라고 하면 왠지 그 에코가 부황부황 들어가서 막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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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흘러가는 음일 거라고 상상을 할 수가 있는데
I'm going all out. Yeah. 단둘이 맞이하는 evening. 오늘 밤을 너와 함께 drifting. Better yet, I made to make it easier. Doctor, doctor, help me. 낫게 해줘. 너 때문에 lovesick. 너 아니면 소용없어. Don't need. It's the LOV emergency. 확신하고 있어. 병일 거야 분명. 가빠진 heartbeat.
You ain't even gotta impress me if the main goal is to undress me. That's the only thing that I'm addressing. Acting Hollywood like you invest.
어떤가요? 진짜 소리가 기대보다 훨씬 좋지 않나요? 저음의 댐핑력도 좋고 굉장히 담백하게 소리가 나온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방이나 거실에서 평상시에는 블루투스 스피커로 쓰다가 흥을 받았다, 필 받았다 라고 하면 마이크 바로 켜서 이제 노래를 부르시면 되는 거예요. 코노에 가면 물론 시스템이 더 좋죠. 막 크게 부를 수도 있고 스트레스를 더 크게 풀 수는 있지만 가는 동안 흥이 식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한번 딱 부르고 싶을 때 한두 곡 부르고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이 여자 패션이 특기리. 자, 마이크 모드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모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세 가지 모드의 차이를 크게 체감하지는 못했어요. 평상시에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데 나는 가끔 부르는 것도 좋아한다 라고 하시면 이 제품 진짜 재밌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출력은 RMS 5W 최대 10W까지 지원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실내에서 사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다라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 어디에 공유하셨는지 인증메일 보내주시면 한 분을 통해서 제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연휴가 하루 남았습니다. 남은 연휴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